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가 유승한내들입니까?
네, 여기는 울산 다운 이지구에 생기는 유승한내들 에듀포레입니다.
유승한내들이라고 사람들이 조금 생소해하는 브랜드지 않습니까?
어, 물론 경남권이나 부산, 울산에서는 조금 생소하지만 저희가 본사는 인천에 있고 뭐 인천, 검단, 그리고 시흥, 경기도 쪽으로 굉장히 약간 유명한 이런 시공사입니다.
아, 경기도에서 좀 유명한 시공사가 지금 울산에 왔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건설사, 건설사 중에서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건설사입니다.
내실이 탄탄한 그런 기업입니까?
현금 부자라고 하죠.
현금 부자.
네.
네.
그리고 또 뭐 하자 보수라든지 이런 걸 또 잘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또 조경이라든지 자연을 또 중요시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여기가 들어오는 입지가 다운 이지구죠.
네, 다운 이지구입니다.
다운 이지구가 그 울산 중구하고 남구랑은 거리가 얼마나 됩니까?
어, 차로 가시면 지금 저희가 여기 중구 우정동이잖아요.
네네.
제가 그저께 한번 갔다 왔을 때, 어, 대략적으로 한 십사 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맞아요.
중구에서 거기까지요?
네. 그래서 고객님이 지금 모델하우스 구경 오셔가지고 실제로 현장을 갔다 오더라도 한 시간 내외로, 그러니까 왕복으로 해가지고 구경까지 하시고 한 시간 내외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 내외로 올 수 있는 위치네요, 그러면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지금 분양하는 평형대는 딱 한 가지죠.
네, 한 가지 평형이고, 그리고 타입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실질적으로 B세대, 아, B타입은 공급 세대가 많이 작기 때문에 그냥 A세대만 보시면 되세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들어와 있는 팔십삼 에이 타입.
네, 맞습니다.
이게 서른세 평입니까?
약 서른세 평입니다.
약 서른세 평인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약 서른, 뭐 한 여섯 평, 일곱 평 느낌이죠?
특히나 저희가 지금 주방이랑 이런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 안 드리면 고객님이 진짜로 엄청 뭐 큰 평형대 온 것 같다라고 하시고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럼 제가 주방으로 한번 살짝 옮겨서 또 마저 이야기를 좀 제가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가 그러면은 지금 현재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약 조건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시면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금액은 전혀 없으세요.
네. 입주까지 들어가는 금액 없이 필요한 금액이 오 퍼센트면 얼마인가요?
오 퍼센트면은 이제 저희가 층수가 좀 다르신데 대략적으로 그냥 이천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입주가 언제죠?
입주는 이십팔 년 구월입니다.
이십팔 년 구월까지 필요 금액이 이천만 원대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발코니 확장비는요?
발코니 확장비는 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이백오십구만 원.
네, 정말 저렴하죠.
그럼 분양가는 얼마입니까, 여기는?
분양가는 저희가 사억 중반에서 오억 초반까지 있습니다.
그럼 평당 얼마 하는 거예요?
평당 대략적으로 천삼백에서 천오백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야, 울산은 아파트가 상당히 비싸던데 여기는 진짜 좀 합리적으로 잘 나왔네요, 금액이.
왜냐면 저희가 비싸게 팔고 싶어도 국가에서 비싸게 팔지 말라고 분양가를 상한해 놓는 분양가 상한제 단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부-, 비싸게 팔고 싶지만 비싸게 못 파는 그런 아파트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분양가 상한제에 있으면 좀 좋은 게 어떤 게 있던가요?
분양가 상한제는 우선 건설사 마진을 포기하고 고객님이 결국에는 그 마진만큼 혜택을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금액에 사가지고 추후에 또 차익까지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객님이 이제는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만큼 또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다운 이지구라는 데서 이 유승한내들 아파트가 들어가는 입지는 어떤 편이에요?
네.
이지구 안에서?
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이 말씀해 주세요.
네.
여기가 대장 아파트가 될 자리라고.
아, 그래서 이렇게 손님들이 계속 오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실질적으로 초등학교를 끼고 있냐 없냐, 그리고 상업시설이 얼만큼 가깝냐에 따라서 이렇게 아파트 시세 형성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저희는 초품아에 고품아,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상업지구가 또 바로 저희 단지 앞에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그거를 알고 어, 여기가 대장 아파트 된다던데 맞나요?
네. 고품아. 네.
하고 저한테 먼저 전화 주십니다.
아, 다운 이지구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미리 알고 전화가 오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왜냐면 우미 일 차부터 시작해서 이 차 완판될지 모르고 기다리다 놓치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미도 괜찮지만 동간 간격이 좁다든지 초등학교를 끼고 있지 않아서 조금 저희 유승한내들 기다렸던 분들이 많이 찾아주고 계신 단지입니다.
그럼 다운 이지구에 총 들어서는 세대수는 약 몇 세대나 들어옵니까?
만 이천사백 세대 정도 됩니다.
만 이천사백 세대면은 정말 엄청난 매머드급 대단지를 구축하는 그런 다운 이지구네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 대장 아파트가 될 입지에 저희 유승한내들이 들어옵니다.
다운, 다운 이지구 일만 이천 세대의 제일 중심 대장 입지에 들어오는 아파트가 유승한내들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운 이지구 자체가 아래쪽으로는 중구로 빠지고 위쪽으로는 울주군으로 빠져요.
네. 네.
그런데 똑같은 다운 이지구인데 누구는 울주군 혜택을 받고 누구는 혜택을 못 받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밑쪽으로는 거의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아, 그래서 근데 여기 울주군 혜택을 받는 위치에 들어갔습니까?
네, 맞습니다.
울주군 혜택이 아까 농어촌 특별 전형 이런 게입니까?
농어촌 특별 전형이 대표적인 거고, 그 외에도 뭐 출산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남구나 중구 같은 경우에 뭐 자녀 출산했을 때 백만 원 준다면 울주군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 주고.
네. 네. 오백만 원. 와, 그러면
네, 그러니까 농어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혜택이 정말 많고, 그리고 뭐 맘 교통비 이런 거라고 해가지고 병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뭐 십만 원씩 주고, 지금 당장 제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컴퓨터로 울주군청 들어가시면
네.
네.
굉장히 다양한 많은 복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 복지 혜택을 받으면서 신축 아파트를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살면서 혹시라도 뭐 중구나 남구 갈 일 있으면 차 타고 십 분이면 가는 거네, 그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많이 드리고 싶어도 고객님들이 워낙 요즘 다양한 매체를 보고 저희 아파트를 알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계약률이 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계약률은 높은데 저희가 이제 저 안방으로 살짝 가면서 한번 또 다음 이야기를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지금, 네, 맞습니다. 어,
안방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겁니까? 손님들이 계속 밀고 들어오셔가지고.
안방도 후딱 찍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 구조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떻게 이렇게 공간을 뺐지?
네.
싶을 정도로 작은 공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유일하게 작았던 공간은 뭐 현관 팬트리 정도?
그렇대요, 보니까. 현관 팬트리 정도?
살짝 작았다. 근데 뭐 그것도 그렇게 뭐 못 쓸 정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실도 크고, 그리고 주방 팬트리도 크고, 뭐 작은 방도 크고, 안방도 크고, 드레스룸도 큽니다.
네네네. 그렇죠. 작은 방이 아까 뭐 삼 곱하기 삼 점 사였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솔직히 안방이 삼 점 육에 삼 점 육이니까 거의 뭐 이 안방보다 조금 작다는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크다 말씀드린 요 대형 드레스룸 한번 보실게요.
네. 드레스룸.
정말 대형이죠?
네네네네.
물론 지금 옵션이 적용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옵션이 적용되지 않아도 크고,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는 피난구조차도 정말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구석구석 어딜 가도 진짜 작은 데가 없어가지고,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 구조만 보시면 고객님들이 구조에 너무 반하고, 수납 공간에 이 차로 반하고, 가격에 반하고, 앞으로 또 추후에 있을 혜택이라든지 이런 차익 부분에 대한 또 기대감도 생기고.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맞다. 저희가 소개해 주실 분 제가 소개를 안 받았는데.
네, 저는, 어, 항상 제가 유튜브로는 박은지 팀장이라고 인사드렸지만 지금 여기서는 박은지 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뭐 박은지 팀장이든 박은지 실장이든 어떤 이름으로든 고객님이 편하신 대로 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박은지.
은지, 네.
이름을 기억하면 되겠죠.
에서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방문 예약하시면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현재 남아있는 잔여 호실이라든지 계약 조건이라든지 뭐 필요 금액, 제공되는 혜택, 뭐 장점, 단점을 한꺼번에 다 궁금한 게 해결됩니까?
네. 당연하죠. 저는 일단 오셔가지고 고객님들이 제 설명 들으시면은 대부분 너무 상세한 설명해 주셔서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설명만 들으셔도 제가 또 다양한 사은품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너무 만족하고 돌아가셨다가 다음날 오셔가지고 대부분 또 계약을 하십니다.
네. 예. 계약을 하시고, 그럼 여기는 방문 예약 필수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방문 예약 필수, 아파트 이름이 정확하게 어떻게 됩니까?
어, 저희는 다운 이지구 유승한내들 에듀포레입니다.
에듀포레 이 차.
네. 네. 아, 아니요. 다운 이지구.
이 차는 없습니까?
이차 없습니다.
아, 네. 그럼 일 차 다운 우미린은 일 차, 이 차가 있었는데 여기는 없네, 그러면요.
<laughs> 끝입니다. 끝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운, 이, 그, 우미린 같은 경우 이 차는 또 밑에 중구로 빠지기 때문에 일단 울주군의 혜택을 받아보시려면은 저희 아파트 말고는 대안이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네네. 그럼 유승한내들을 기다리면 안 되겠네요. 이 차가 안 나오니까.
기다리면 안 되고 지금 당장 끄고 달려오세요.
네. 시동 걸고, 그죠?
시동 걸고 달려오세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일단 집 구조만 한번 살짝 빠르게 한번 보고 영상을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네. 네.
예, 여기가 이제 아까 전에 저희가 거실 갔었고, 음, 주방.
네. 그리고 지금 주방이랑 거실 전체적으로 조금 보고 정말 환하게 잘 되어 있죠?
네네네.
그리고 여기가 아, 주방 팬트리 보셔야죠.
이거 한번 열어봐. 이거 자랑을 많이 하시더만.
보셔야죠.
어, 팬트리가 있고, 그죠?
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이 진짜 커가지고, 와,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데.
여기는 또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이 점 칠에 삼 점 사거든요, 여기가.
네.
여기도 방 크기가 작지 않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복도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작은 방. 정말 크죠? 첫 번째 작은 방이 이렇게 큽니다.
네. 이 방이 삼 점에 삼 점 사니까, 와, 이건 이제 봤던 작은 방 중에서는 거의 삼십팔, 사 뭐 기준으로는 제일 큰 것 같은데.
삼에 삼, 삼, 삼에 삼 점 사.
맞죠?
맞습니다. 저희 팔십삼, 팔십삼인데 팔십삼 같지 않은 팔십삼.
그러니까요.
네.
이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시죠?
네, 가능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집을 소개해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